안녕하세요. 랑뜨산부인과 원장 최예진입니다. 완경이라도 질 건강을 위해 질 유산균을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여성 호르몬의 감소로 인해서 위축성 질염이나 질 건조증의 여러 가지 불편을 겪을 수 있기 때문이죠. 네, 임신 준비 중이시라면 질 유산균 복용이 가능합니다. 오히려 준비 중에 질염이 악화되는 경향이 있어서 유산균을 꼬박꼬박 챙겨 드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질 유산균은 연령에 상관없이 섭취할 수 있어요. 권장량보다 많이 먹기보다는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유산균 정착에 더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유산균도 균이기 때문에 과량으로 복용할 경우에는 설사나 구토, 더부룩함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.